자, 여러분, 해파리 베일 이벤트 시작합니다.
서유신, 날 찾아내 줄 거지? 어떡하지? 은도랑 도풀이 둘 다 참가하다니.
자, 그럼 어떤 분부터 도전하시겠어요?
서유신 최고다! 서유신 너만 믿는다!
서유신이 제일 먼저 하는 거야?
서유신 학생, 지금부터 찾아주세요.
서유신, 나 여기 있어. 꼭 찾아줘.
우와!
으이, 날 찾아낼 수 있을까?
너무 티난다 얘.
완전 티남! 제대로 들켰어!
나름아, 기다렸어?
서유신!
저 베일을 올린 다음은 키스의 순서겠지?
설마 여기서 하는 거야?
정답입니다. 여자친구를 멋지게 찾아냈네요.
이런 곳에선 안 해. 안 그래도 귀여운데 딴 사람들이 너한테 반하면 어떡해?
서유신!
자, 다음 도전자는 누굴까요? 엄청난 인기의 은도 학생. 자, 찾아주세요.
참 곤란하네.
아, 은도야!
어때? 내가 찾는다 그랬지?
아, 은도야, 나 찾아줘서 고마워.
모두들 계속 성공하고 있네요. 자, 그럼 다음 남자친구분은 누구신가요?
나왔다! 오늘의 메인 이벤트 도푸르메고!
오빠 기다렸어.
정말 괜찮으려나? 날 찾을 수 있을까? 어?
직진으로 달려가 찾았네요.
어딨는지 어떻게 바로 알았어?
그거야 뭐 그냥 느낌적으로. 하긴 요즘 나 널 찾아다니기만 했잖아. 오늘도 그렇고 전에도 그렇고.
어?
아무리 괴로운 일이 있어도 얘가 힘들 때 제일 먼저 달려갈 사람은 바로 나야. 이게 내 진심이야.
고마워.
뭐해? 그만 가자.
어.
이 베일 진짜 귀엽다. 너랑 잘 어울려.
진짜로 기분 좋다. 좋겠다. 쟤들은 여친 남친이란 느낌이 팍 들어. 아, 윤솔 무슨 일 있었어?
갑자기 웬 한숨이야?
이거 봐봐.
아, 이거 이벤트 성공한 사람들한테 상품으로 찍어준 사진이잖아.
이거 나도 받았어. 역시 너흰 뭔가 다르네. 키스를 해서 분위기가 다른 걸까? 어?
아하, 소련이 너 모처럼 기회가 생겼는데 키스를 못해서 아쉬웠구나.
어? 아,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얘들아, 남자애들이 여자 방에 놀러와도 괜찮냐고 물어보는데?
뭐? 어?
당연하지. 그게 수학여행의 묘미 아니냐? 그러면 지금부터 좋아하는 사람 고백 타임입니다.
뭐라고? 아이, 됐으니까 그냥 베개 싸움이나 하자.
너희 조용해. 여기 여자 방이거든. 그러니까 결정권은 여자들한테.
나이스 안면 캐치.
아, 너희들 그만둬.
한번 해보자 이거지? 얘들아, 소등 시간이야.
도플. 쉿. 어.
뭐야, 너네 벌써 자니?
키스 거부당했어.
야, 윤솔! 아, 윤솔, 기다려! 잠깐만.
이 녀석들! 취침 시간 지났는데 뭐들 하고 있는 거야?
취침 시간 좀 어겼다고 목욕탕 청소를 하라니. 왜 난 목욕탕을 못 벗어나는 거냐고. 윤솔, 아까 갑자기 왜 그런 거야?
키스하고 나면 좀 달라질 것 같았어. 여름이랑 서유신처럼 연인 같은 느낌.
그게 뭐야? 연인 같은 느낌이라는 게.
뭐랄까 귀엽단 말 같은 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달달한 분위기. 반응이 그게 뭐냐?
그런 연인 같은 느낌은 시간이 지나면 자연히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시간이 지나도 우린 계속 사귀고 있을까?
당연한 거 아니야? 난 너랑 계속 같이 있고 싶고 또 그럴 거야. 그러니까 초조해하지 마.
달콤한 말은 한 개도 못하면서 이럴 땐 또 달라. 미래에 같이 있을 거라느니 그런 얘긴 아무렇지 않게 하고. 난 이런 도풀이가 좋아. 그 얘기 뭔가 프로포즈 같다.
아, 그런가? 뭐, 너 오늘 베일 쓴 거 보니까 꼭 신부 같은 게 살짝 예뻐 보이긴 하더라.
어? 아까 나보고 그런 생각도 했었어? 뭐야, 그럼 그렇다고 말 좀 해주면 안 되냐?
어떻게 말하냐?
그래, 이걸로도 충분해. 느긋하게 가자. 우리 둘만의 속도로. 아, 정말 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그러지 말걸. 키스 거절당해서 나 얼마나 충격받았는데.
그래, 넌 전혀 애쓸 필요 없어.
어?
이런 건 내가 할 테니까.
윤소련, 만 12살. 남자친구와의 첫 수학여행은 상상보다도 훨씬 더 두근두근한 추억이 됐습니다.